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해인수산 노가리채 200g, 가 23% 할인. 손으로 찢어 더욱 맛있는 노가리채를 12,100원에 만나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감칠맛으로 밥도둑이 따로 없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해맑은푸드 손질 노가리 400g. 신선하고 맛있는 노가리를 득템할 기회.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3,900원의 푸짐한 노가리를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해맑은푸드 반건조 조미노가리 1kg, 중 23,900원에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감칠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노가리를 만나보세요. 밥 반찬, 술안주로 훌륭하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장수왕 무조미 두절 노가리를 만나보세요. 중부시장에서 엄선한 23에서 25cm 크기의 500g 노가리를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맛있는 노가리 요리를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바다의 맛, 바다모아 대구 줄노가리. 26% 할인된 가격으로 19에서 21cm 대용량 20마리를 만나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풍성한 맛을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